난 말고. 내 기억으로는 나 4년 내내 항상 10월부터 패딩 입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사람 많네. 5,000원짜리 없지?
응. 1,000원짜리밖에 없어.
띠로리. 아, 느낌이 딱 이 모양이구나. 멋있다. 오죽헌인데 중국인들이 너무 많아서 <laughs> 대나무를 못 봤어.
응. 응. 아, 어디 있었는데? 나 봤는데.
저 뒤쪽에 있지 않았어? 아까 나 봤는데.
여기 있잖아, 대나무.
이게 그 대나무 맞아, 세롬아? 대나무는 대나무지. 오. 같이 가.
1780년대까지 왕이나 귀족, 부자들을 위한 일종의 사치품이었는데요. 이런 자동악기를 미국에서는 뮤직 박스, 우리나라에서는 오르골 등으로 많이 부릅니다. 자, 안쪽에는 이런 철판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170년 전의 노래 한 곡입니다. 자, 직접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와.
스트리트 오르간이라고 합니다. 이런 종이 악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바람이 구멍을 통과하면서 소리가 나는데요. 손잡이를 돌리는 속도에 따라서 음악이 빨라지기도 하고 느려지기도 합니다. 단점이 있습니다. 손잡이를 계속 돌려야 됩니다. 힘이 들겠죠?
저희 박물관은 에디슨의 중심부로 소리, 비, 영상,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가는 과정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축음기 전시관입니다. 78회전을 맞춰서 110년 전의 소리입니다.
몇 년 전에?
110년 전이에요.
110년. 110년 전에?
당시에 볼륨 조절하는 방식이 바로 이 문입니다.
아, 열면 스피커가
네, 문을 열리면 소리가 커지고 닫으면 다시 작아집니다. 하지만 이 바늘이 음반 위에서 긁어가면서 잡음이 생깁니다. 노이즈 하는 소리가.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위에 뚜껑을 닫고 밑에는 문이 열리면서 그렇게 들었다고 합니다.
아직까지 되네. 110년 되네.
네, 이게 1931년까지 84세 사는 동안에 약 2,000여 가지를 발명을 하고 그 중에 1,093가지 발명 특허를 받았습니다. 인류 역사상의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백열 정보 이 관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1929년에 만든 마스터 램프고 100년 전의 빛이었지만 그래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머나 그 흔들리는 거 바로 표면에서 자석이 손토만한 자석이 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쪽에 세 군데 보시면 에디슨이 설립한 제너럴 일렉트릭 회사가 만드는 홍보용 스탠드입니다. 앞에 있는 화려한 전구는 현대시대에 만드는 전구이고요. 한번 비교해서 보십시오.
알렌을 통해서 들여오게 됩니다. 당시에 판소리 명창이었던 박춘재 명창을 불러서 판소리를 부르겠습니다. 자, 아무도 노래 부르는 사람이 없는데 상자에서 노래가 들려 나옵니다. 왕과 대신들은 놀라서 귀신 들린 상자라고 불렀습니다. 실제로 노래를 불렸던 박춘재 명창은 자신의 목소리로 노래가 들려 나오자 너무 놀란 나머지 바지에 실례까지 하고 맙니다. 자, 그 모습을 보고 고종 황제가 춘재야, 너의 수명이 10년은 줄었겠구나 하면서 매우 웃었다고 합니다. 자, 이 말로부터 잘 알고 계시죠? 10년 감수하다라는 말이 유래가 되었습니다. 주로 당시에 가수나 코미디언이 녹음을 했지만 판매할 때는 에디슨 자신의 얼굴을 붙여서 이렇게 팔았습니다. 모두 에디슨의 얼굴들이 붙어 있습니다.
약 파는 거.
자, 이 원통 레코드의 장점, 원반 레코드보다 음질이 좋습니다. 하지만 단점이 너무 컸는데요. 음반을 100장 제작하기 위해서는 가수가 노래를 100번 불러야 됩니다. 그날그날 가수의 컨디션에 따라서 음악의 질이 모두 달라졌죠.
다 틀리지.
자, 이 원통 레코드의 소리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His shirt. The sly old fox sits in a box, and while he sleeps he works. When Dad's a star in 10 nights in a barroom class of plays, they film and film right off the reel for 10 delicious days. Father's awfully busy. At 8 he takes a train. From then.
자, 이것은 빛을 이용해서 방사능을 측정하는 기계입니다. 이 기술을 이용해서 전구 기술에 이용을 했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빛을 쏘이게 되면
물이 너무 맑다.
야, 넘어질 뻔했어.
맑진 않고. 오, 느낌 있어? 물이 진짜 파랗다. 가까이서 보면 흙탕물인데. 야, 여기는 경포대인데
날씨가 좋을 줄 알았겠니?
여수 횟집도 있고 군산 횟집도 있어. <laughs> 재밌지? 목포도 있어, 저기. <laughs> 아, 클럽도 있어?
경북도 있어.
<laughs> 경북, 충청도, 경기도, 전라도가 없네. 재밌어, 새롬아?
오, 와, 눈 마주쳤어. 나 저 흰색이랑. 봐봐, 빨리 봐줘.
새로운 바다가,
은지야, 은지야.
어?
바다 처음 보는지.
아니, 바다가, 어.
우리 저길로 갈래?
아니, 바다가 너무 파래. 와, 멋있다.
여기 걸어올 수도 있어. 학교에서 2시간 걸려서 2시간.
아, 학교에서? 2시간 걸려? 바다 앞에 한번 가볼래? 들어가 볼래? 아, 저기 말한 거였어? 멋있다. 야! <laughs> 어?
은지야, 은지야, 왜 그러는지?
아유, 너 넘어질 뻔했어. <laughs> 야, 파도, 야.
저 사람 뭐지? 발 존나 주먹이네.
<laughs> 야, 뭐야, 이거 발 맞아? 발 개 큰데? <laughs> 파도, 바다. 바다 봐. 들어봐, 바다 봐. 아, 너무너무 예쁘다.
은지야, 은지야, 바다 처음 보는지. 은지야, 은지야.
아, 물이 어떻게 저렇게 파랗지? 다 비쳐, 물이. 물이 다 비쳐.
다 미치?
<laughs> 조용히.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야, 이놈 기집애. 물이 다 비쳐, 진짜. 어머. 아, 차가! 야, 차가! 안 돼, 안 돼.
기골이 장대하군요. 기골장대.
팔척 귀신 같아.
여기가
응.
옆에가 오션뷰잖아.